여기는 길음역 십 번 출구 앞입니다.
이 년 전에 촬영을 왔더라고요.
이쪽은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미성년자 출입금지구역 조용히 찍고 나가야겠습니다. 이쪽이 재개발이 다 끝난 줄 알았더니 아직까지 있네요. 쫓겨나기 쉽다. 이쪽으로 가면 골목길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년 전에 왔을 때랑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능소화가 활짝 폈네요. 그림 재밌다. 이 골목도 그대로고. 현재 시점으로 공식 동명은 길음 이동. 햇볕 좋았습니다. 저기에도 점집이 하나 있고 세탁소가 하나 있네요. 타일벽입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닭 한 마리 식당은 아직도 하고 있고요. 간판 사진들 한 장 찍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길음역 십 번 출구 앞입니다.
사진가 미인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성북구 길음 이동입니다. 지난 촬영 영상을 보니 이 년 전에 촬영을 왔더라고요.
저 건너편에는 아파트가 얼추 다 올라갔어요. 오늘 가보실 곳은 길음역 십 번 출구 우측편에 있는 동네입니다. 바로 출발해볼게요. 이쪽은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이 안쪽 동네 들어가야 되는데 미성년자 출입금지구역 조용히 찍고 나가야겠습니다. 이쪽이 재개발이 다 끝난 줄 알았더니 아직까지 있네요. 이곳은 청소년 금지구역입니다. 어딘지 아시죠? 다들. 최대한 빨리 빠져나갈게요. 걸리면은 사진 다 지울 수도 있습니다. 다른 골목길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긴장되니까
내가 뭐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이렇게 떨리죠?
아무래도 민감한 지역이라 아무래도 쫓겨나기 쉽다. 좌측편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결국 물어봐서 <laughs> 이쪽으로 가면 골목길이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금지구역 빠져나왔고요. 오늘 동네 골목길 촬영하러 온 겁니다. 자, 길음 이동 골목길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년 전에 왔을 때랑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이 년 전에는 일월 달에 와가지고 눈도 잠깐 내렸었고, 요 골목 들어가 볼까? 동소문로 사십이 나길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고요. 영상 삼십일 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모처럼 햇볕이 떴는데 햇볕이 뜨겁습니다. 능소화가 활짝 폈네요. 골목길이 기억이 안 나요. 그림 재밌다. 이 년 전에 이곳 촬영 온 거는 피겨 무속인 그 점집 찾으러 왔었던 거. 신월곡 일 구역이네요. 여기는 동선 제이 구역이라고 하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재개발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겠죠. 동평골목 이따가 보고요. 이 골목도 그대로고 요 골목부터 보겠습니다. 저 골목 끝이 청소년 금지구역 연결 통로인데 오늘은 긴장감이 있는 촬영입니다. 이쪽은 전부 다 문을 닫았어요. 옛날에는 이곳이 하월곡동이었나 봅니다. 현재 시점으로 공식 동명은 길음이동. 날씨가 습도가 높아서 그런지 푹푹 찝니다. 웬 가림막. 벽돌집이었네요. 요걸 뭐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햇볕 좋습니다. 단호박이다. 이 골목 끝에 아파트가 있어요. 오늘 빨래 널어놓고 나오길 잘했네요. 요 골목으로 돌아서 나오면 되겠다. 빈집이 꽤 많아요. 여기는 서울시 성북구 길음이동입니다. 벽화 발견. 아파트가 동일 하이빌이었네. 날씨가 이렇습니다. 오늘. 보시면은 근처에는 고층 아파트예요. 저 뒤편도 고층 아파트. 저기에도 점집이 하나 있고. 잠시 쉬었다 갈게요.
길음동에 왔으니 길음동의 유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동 이름은 정릉천의 골짜기가 길게 놓여져 있어 기레미골이라고 하던 데서 한자음으로 고쳐 쓴 것이다. 한 가지 특이한 거는 천구백오십팔 년 이전까지는 미아리 공동묘지로 사용된 지역은 도심의 철거민들이 집단 이주하면서 주택가로 변했다.
이 동네가 최소한 육십 년은 됐다는 거네. 좌회전. 저 골목은 아까 갔었던 데고 이번에는 직진입니다. 쭉 보면은 집 모양이 다들 비슷해요. 저기에 예쁜 집이 하나 있네. 이 년 전에는 겨울철에 왔었고 이번에는 여름입니다. 어디 좀 편하게 쉴 데가 없습니다. 중요 무형문화재 세남진오기. 저번 촬영 때는 점집에만 혈안이 돼서 골목길을 제대로 못 봤는데 오늘은 천천히 훑어볼 수가 있습니다. 저쪽 골목이 아까 지나왔던 길이고 세탁소 하나 있네요. 어, 그늘지니까 좀 시원합니다. 재미난 거 있어요. 소변금지. 나머지 골목길은 이따가 갈 거예요. 이런 천막들 보니까 아현동이 생각나네요. 지금은 재개발이 끝난 상태고. 굴뚝 있는 집 발견. 지붕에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아따야, 참매미 빨리 운다. 매미는 일주일밖에 못 산다고 그러는데 실컷 울어라. 이번에는 이쪽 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막다른 골목이었네. 타일벽입니다. 지어진 연도는 육십, 칠십 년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고봉산 작두만신 한성교회가 있고요. 요 골목은 기억이 나네. 요 골목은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높은 곳에서 이곳을 한번 보고 싶은데 여기는 월곡 일동이라고 써있고 동 이름이 참으로 어렵네요. 다시 빠꾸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도 막다른 골목이다. 하월곡 일동. 할 수 없이 여기서 좌회전 해야겠네. 야옹이 봐라. 이쪽 편이 점집이 제일 많네요. 오늘은 막다른 골목이 많네. 오늘은 시간이 널널하니까 찬찬히 골목길 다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오늘 햇볕이 떠서 그런지 골목길에 빨래 놓은 곳이 많아요. 여기도 점집. 어머나, 여기 청소년 금지구역인데 살짝 빠져나가서 나머지 골목도 더 보겠습니다. 저 뒤편도 아파트 다 올라갔고 유일하게 오늘 촬영하는 곳만 옛날 집들이 모여 있습니다. 닭 한 마리 식당은 아직도 하고 있고요. 다음 골목으로 넘어가요. 간판 사진들 한 장 찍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 골목 들어갑니다. 뭐 다른 골목이었네. 여기서부터는 왔다 갔다 하면서 찍어야겠다. 어디선가 제피향기가 나는데. 이번엔 일로. 날씨가 더우니까 축 처지네요. 다음 골목 바로 이쪽 편은 이 층 집이에요. 촬영이 거의 다 끝나가네 벌써. 정면에 보이는 곳이 힐스테이트 아파트. 여기가 이마트가 하나 있나 본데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북구 길음 이동, 오늘은 촬영이 빨리 끝났네요. 더운데 다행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두 더위 조심하세요. 안녕. 저는 이마트 가서 쇼핑 좀 해야겠네요.
막판에 해가 미쳤다. 길음 이동 안녕히 계세요.